세부에서 한달살기, 막탄 세부 국제공항은 새벽에도 택시가 있을까요? 진에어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내식이 없어서 부가 서비스로 함박 스테이크 덮밥을 주문했습니다. 세부에 갈 때마다 밤 비행기였는데 늘 배가 고픈 아이랍니다. 진에어 음료 스낵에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주문해봤습니다. 비타카페 데일리 풀비타, 현재는 행사가로 사천 원입니다. 음료만 주문하기 아쉬워서 초코 디핑 스틱도 주문했어요.
자, 이제 음료수를 저어주세요. 진에어 신제품인
자, 이거부터 볼게요.
풀비타 카페입니다.
어. 다 적었어요, 다?
파란색 음료수 풀비타 비타민.
먹어도 돼요?
비니가 좋아하는, 네, 드세요.
먹어도 돼요?
초콜릿 디핑. 어떻게 먹는 건가요?
아야.
아, 그렇게 먹는 거예요? 아, 맛이 어때요? 음료수 맛은 어때요?
비행기만 타면 왜 이리 배가 고픈지 스낵을 또 주문합니다. 이제 세부에 거의 다 왔어요. 막탄 세부국제공항에 착륙합니다.
엄마.
왜?
어.
저희가 막탄공항에 도착해서 입국 수속을 마치고 공항 밖으로 나온 시간이 새벽 한 시 정도였는데요. 픽업 차량도 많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세부 갈 때마다 도착하면 비가 내려요. 그래도 세부는 여름보다 겨울이 더 선선해서 좋습니다. 세부에 새벽에 도착하는 항공편이면 이 시간에 택시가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택시들이 있는데 흥정에 휘말리지 말고 meter on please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달 살기 하면 짐이 많기 때문에 택시보다는 픽업 차량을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드디어 숙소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바닐라드 지역의 알리시아 아파텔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